어떤 면에서는 언급할 필요가 없는 내용입니다만은 뉴스앤조이에 실린 기사이기 때문에 말이죠. 근데 이 김근주 교수라는 분이 한국 교회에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분이에요. 물론 이른바 진보, 이른바 좌파로 분류되는 분이긴 하지만 대형교회 집회 강사로도 많이 서는 분입니다. 아주 공부 많이 한 신학자예요. 김근주 교수는. 십이 칠 집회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했다고 돼 있는데 십이 칠 집회는 차별금지법 막자는 집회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 대한 다양한 평가는 뭐 있을 수 있어요. 의사표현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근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이분이 대광란 집회 미친 짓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과격한 표현이죠. 왜 그렇게까지 표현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냥 읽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평가하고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십이 칠 집회는 회개가 아니고 차별금지법 개정 반대, 건강한 가정이라면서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싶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은 만들어야 되는데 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이다. 요 주장을 하는 겁니다. 또 건강한 가정이 어떻게 슬로건이 될 수 있냐 이거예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날 정상가정을 규정할 수 있나요? 생각도 없이 이런 사안을 이슈로 내걸고 이백만을 모르는 생각을 한다는 것 정말 미친 짓입니다. 그러니까 정상가정, 비정상가정은 없다는 거예요. 남자가 남자, 여자가 여자, 동성 결혼을 한 가정을 만들어도 그게 어떻게 비정상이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요런 말도 합니다. 저는 교회 청년들에게 나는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청년들은 나랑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분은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신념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수 있다 싶어요. 그렇더라도 이미 존재하는 게이, 레즈비언 이런 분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기의 인권과 민주적 권리를 보호받아야 하죠. 그걸 해주자는 게 차별금지법이지 않습니까? 어, 이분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이런 이 주장은 틀린 얘기죠. 개인적인 신념으로 동성애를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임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진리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라고 말씀하신 것은 죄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고 싶은 욕구와 욕망, 욕정이 있어도 그게, 그게 인권이 아니죠. 우리 겉사람의 정욕과 탐심을 채우는 게 인권이 아니고 진정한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는 하나님이 닮은 인간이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죄라고 얘기하는 것이 지위에 선 사람들의 바른 자세예요. 동성애는 말할 나위도 없고 음란, 탐식, 교만, 정욕 모든 것들, 이건 죄죠. 이걸 죄라고 인정하지 않으면 성경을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주장들은요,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는 건 개인적 신념이 아니고 성경에 규정되어 있는 건데, 만약 이걸 부정하면은 성경을 부정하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믿고 싶은 부분만 믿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믿고 싶은 부분만 선별적으로 믿는 겁니다. 현대신학이 그러잖아요. 기사와 이적들을 부정하고 홍해가 갈라진 것도 없다. 예수님 부활한 것도 없다. 역사 속의 예수다. 역사에서 그냥 있었던 예수에 불과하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는 걸 인정하지 않죠. 그런, 그런 맥락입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한다라는 건 개인적 신념 아니에요. 하나님의 윤리와 율법과 계명입니다. 그래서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 말씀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지키는 걸 의미합니다. 또 게이, 레즈비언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인권과 민주적 권리를 보호받기 위한 게 차별금지법이 아니죠. 차별금지법은 금지하는 법 아니에요. 이것이 죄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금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를 믿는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는 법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강단에서 목회자들이 진리 선포를 못하게 할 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저 같은 사람들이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이것은 죄입니다라고 선포할 수 없게 만드는 게 차별금지법이죠. 뭐 게이, 레즈비언 이런 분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인권과 민주적 권리를 보호받고 있죠. 당연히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고 누가 그걸 침해합니까? 침해하면 불법입니다. 차별금지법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논리의 비약이고 견강부회고 과장된 얘기죠. 이건 틀린 말입니다. 그러면서 요 얘기를 하세요. 김근주 씨가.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더라도 교회에서 설교 시간에 동성애는 죄라고 말하는 건 절대 처벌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정말? 그 해외 사례들은 뭐죠? 그 가짜뉴스인가요? 자, 그런데 백보양보에서 단서조항, 예외조항을 둬서 설교 시간에 이런 선포를 하는 게 허용된다고 해도 다른 일상생활에서는 모두 적용이 되죠. 예를 들면 제가 제과점을 하는데 동성결혼 커플이 동성결혼 축하하는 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구했을 때 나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건 만들 수 없습니다 하면 차별금지법에 걸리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상 자기 검열이 되기 때문에 동성애는 죄다라는 선포 자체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교회의 쇠락을 가져오는 게 이미 서구 사회에서 확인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얘기는 틀린 얘기죠.
또 요 얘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동성애자들을 마음껏 비난하지 못할까 봐 이 사람들이 그렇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아니요, 동성애자들을 비난하려고 차별금지법을 막는 게 아니고요. 성경의 진리를 선포하지 못하게 하는 게 차별금지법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는 사람들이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차별금지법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시는 분일 텐데, 김근주 박사도 다 아는 분일 텐데, 이거는 지나친, 지나친 논리죠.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걸 하고 싶다고, 즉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싶다고 이백만을 모으는 것에 대해서 미친 짓, 미친 짓의 한자인 광란, 거기에 접두사를 하나 더 붙여서 대광란 말고는 도대체 이걸 무슨 말로 수식할 수 있나 싶어요. 미친 짓 대광란이다라는 겁니다. 차금법은 맞고 진리를 지키고 한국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적어도 기독교인이라면 자제돼야 되는 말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말인데 좀 지나치네요. 자, 또 요 얘기를 합니다. 기자가 물어봤어요. 교회가 꼭 모여야 한다면 어떤 메시지를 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랬더니 김근주 박사가 가장 큰 문제는 인구와 기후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인구가 주는 문제. 이런 걸 가지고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목소리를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저는 뭐 전혀 생각이 다릅니다. 한국의 인구 절벽 문제는 북한이 열려야 돼요. 북한 해방 구원을 통해서 복음으로 통일된 나라가 돼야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지역적인 정책들을 몇 개 편다고 해서 해결이 될 수 없죠. 그러려면 예전에 해결됐을 텐데 교회가 이런 목소리를 내는 것은 불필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더 절박한 과제, 하나님이 한국교회, 한민족교회에 맡기신 절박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천만 노예동족도 해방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살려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돈 벌어 중국에 팔려다니고 있는 수많은 탈북 여성들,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봄철이 되면 백만 명 넘는다는 통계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씨한테 팔렸다, 정 씨한테 팔렸다, 왕 씨한테 팔렸다. 팔려다닙니다. 무슨 인권이 있겠어요? 이 사람들이야말로 무슨 인권이 있습니까? 저도 중국 가서 만나본 분들이에요. 김근주 박사는 만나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만나보셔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짐승 이하의 취급을 받아요. 그러다가 숨어 지내다가 강제로 송환을 합니다. 손바닥에 철사를 꿰가지고 끌고 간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을 살려내야죠. 중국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버려졌는지 몰라요. 이 아이들 전혀 우리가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죠. 중국 눈치 보느라고 아예 얘기도 못합니다. 근데 이제는 남자 아이들까지, 남자 소년들까지 열일곱 살에 징집을 해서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거 아니에요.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생들을 집중적으로 보낸답니다. 스무 살도 안 된 애들이 말 잘 들으니까.
이런 얘기를 해야죠. 이게 일 순위죠. 근데 이거 말고 어, 뭐 인구 절벽 요거는 절박한 과제가 아니에요. 게다가 기후 문제 얘기하셨는데 제가 그냥 인용해 드릴게요. 또 하나는 기후 문제죠. 우리 이거 문제인 거 다 압니다. 지구 기온이 이 도 올라가는 거 못 막, 못 막는 거 다 알아요. 그러면 교회가 외쳐야 할 것이 바로 탈성장인 거죠. 어, 지금 결혼하는 커플이 낳게 될 아이가 스무 살이 되어 있을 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정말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를 걱정한다면 온 힘을 다해 애써서 기후 문제에 대한 메시지를 내야 할 겁니다. 이건 뭐 저도 전혀 생각이 다릅니다. 여러 차례 기후 문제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는 백성들이에요. 옛하늘 옛 땅, 예전 하늘 예전 땅은요, stewardship, 우리는 관리자라서 관리하는 거예요. 당연히 환경보호하고 자연보호를 해야 되지만 우선순위에서는 밀리는 겁니다. 우선순위는 뭔 거 아니에요. 땅 끝까지 주님의 증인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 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을 일으키는 거죠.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살려내는 겁니다. 그 위에서는 북한이 열려야 되고 그 위에서는 한국교회가 지켜져야 되는 거고 차금법은 만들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중국이 열리고 아랍이 열리고 예루살렘에서 예수와 하마스함이 선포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 절박한 이 민족의 과제예요. 민족 교회의 과제입니다. 근데 기후 문제는 순위에서 한참 밀리는 거죠. 근데 이게 절박한 과제다. 교회가 모여서 외쳐야 된다. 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던데 그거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한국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셨는지 이 시대에 잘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요 얘기도 합니다. 김근주 씨가 기껏 한다는 게 페미니즘 사상이 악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십이 칠 대회 기도문에 페미니즘 사상이 악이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요거를 문제 삼는 겁니다. 근데 이건 틀린 얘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주장이 아니고요. 페미니즘 사상은 악이에요. 하나님이 대적하는 이론, 이데올로기들은 악한 겁니다. 우리 옛사람을 잡고 있는 세상의 초등학문과 헛된 속임수들이거든요. 우리는 이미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사는 자들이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에요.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에요. 근데 페미니즘은 뭔 거 아니에요? 차별을 막는다고, 남녀 차별을 막는다고, 남녀의 구별 자체를 없애버리려는 말씀을 부정하는 사상체계거든요. 이런 이론체계는 악한 거죠.
요 얘기도 인용해보죠. 김근주 씨가 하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기독교 연구원 느헤미야를 계속하면서 우리 시대 화두인 페미니즘과 퀴어를 접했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었고 저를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자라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요. 복음주의를 나는 버리지 않는다. 복음주의를 재정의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를 철저히 인정하면서 어떻게 페미니즘, 퀴어와 함께, 함께 갈 수 있는지, 역사 비평이 어떻게 함께 갈 수 있는지 모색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이것도 틀린 얘기예요. 복음주의를 재정의한다는 것은요, 다른 복음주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게 되면 세상의 초등학문과 헛된 속임수는 말씀 앞에 무너지는 거예요. 순위에서 밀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앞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마저도 통치하는 겁니다. 그런데 페미니즘과 퀴어가 어떻게 성경과 함께 갑니까? 그렇게 되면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은 하나의 비유, 은유, 추상적인 것들이라고 보는 거예요. 성경을 안 믿는 거죠. 성경을 안 믿고 하나님을 안다고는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믿고 싶은 분만 믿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이성이 말씀보다 앞선다는 겁니다. 뭐 이게 현대 철학의 흐름인데 신학 안에 들어와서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주장을 해요. 또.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굉장히 과격한 얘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 얘기를 합니다. 저는 늘 묻고 싶어요. 실제로 성소수자를 만나본 적이 있느냐고. 게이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 레즈비언이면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욕하기 전에 일단 만나보는 게 맞잖아요. 만나보지도 않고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야말로 죄악입니다. 이 말이 그럴싸한 것 같지만 틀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저도 만나봤어요. 제 주변에 꽤 많이 있었습니다. 저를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에게 죄에서 돌이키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죄예요. 음란을 따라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따라가다가 결국은 그 쾌락의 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건 죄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 죄에서 돌이키는 게 그 영혼을 위한 겁니다. 그들의 인권과 존엄성을 위한 거예요. 그들을 욕하지 않죠. 그들의 행위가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에서 반드시 돌아와야 된다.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 영혼마저도 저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제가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만 그거는 그 사람의 미움과 증오와 분노의 죄죠. 그거 돌이켜야죠.
우리는 죄와 그 영혼을 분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욕하는 게 아니죠. 그 사람들이 욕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견강부회죠. 갖다 붙이는 논리의 비약입니다. 근데 이분이 공부도 많이 하시고 책도 많이 보신 분일 텐데 이런 생각하는 거는 지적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받아야 되거든요. 우리의 영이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머릿속에는 잡다한 잡념 망상들, 지식 경험이 들어오고요. 책줄이나 읽고 먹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더 하나님의 말씀이 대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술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머리마저도 통치받아야 되죠. 그래서 구원의 투구를 항상 쓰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알고 있는 얄팍하고 천박한 지식과 정보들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 동굴에서 나와야 되는데. 네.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분은 공부를 많이 하시고 책을 많이 봐가지고 상당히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을 뿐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목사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틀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율례, 율법, 계명, 신약과 구약에서 반복적으로 동성애가 죄다, 육신의 성욕에서 안목의 정욕에서 벗어나라고 하고 있는데 그걸 쫓아가는 것이 죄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성경 자체를 부정하는 거고 이건 교회 자체를 해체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근데 그 깨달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가장 강력한 말씀을 듣는 것은 나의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온라인 기도에 들어오십시오. 김근주 씨도 저희 온라인 기도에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 말씀 읊조리면서 내 안에 얼마나 교만한 것들이, 오만한 것들이 많은지 말씀 앞에서 깨져야 돼요. 뭐 제가 얘기한다고 바뀔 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읊조리다가 하나님께서 우리 심장 가운데 이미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내 안에 있는 여리고 진들을 모두 산산조각 내야, 내야 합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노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칠 것은 하나님의 말씀 말고는 없어요. 가장 완벽한 우울증 치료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절망감, 상실감, 패배감, 열등감을 고칠 것은 하나님의 말씀 말고는 없어요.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소성케 하는 거예요. 십이 절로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 말씀으로 기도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입술에서 떠나지 않고 다윗처럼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일어날 때 모든 인본주의의 산을 넘어서 높은 산과 낮은 산을 평탄케 하고 북한을 열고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민족적 부르심을 감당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터져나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